저기 승우군의 시 <clears throat> 낭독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?
네. 네. 질투는 나의 힘. 기형도. 아주 오랜 세월이 흐른 뒤에 힘없는 책갈피는 이 종이를 떨어뜨리리. 그때 내 마음은 너무나 많은 공장을 세웠으니 어리석게도 그토록 기록할 것이 많았구나. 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 지칠 줄 모르고 공중에서 머물거렸구나. 나 가진 것 탄식밖에 없어 저녁거리마다 물끄러미 청춘을 세워두고 살아온 날들을 신기하게 세어보았으니 그 누구도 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니 내 희망의 내용은 질투뿐이었구나. 그리하여 나는 우선 여기에 짧은 글을 남겨둔다. 나의 생은 미친 듯이 사랑을 찾아 헤매었으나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노라.
아, 청춘을 저녁거리마다 물끄러미 청춘을 세워뒀대야. 어쩜 이런 감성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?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정말 외국에, 물론 외국에 유명한 시인들도 많습니다만 우리나라 시를 정말로 제대로 번안할 수 있는, 번안해서 외국어로 이렇게 수출할 수 있고, 수출이랄까?
음,
소개할 수 있다면 정말 우리나라 시인들과 이 작가들이 뭐 노벨 문학상 정도는
음, 음. 맞아. 이걸 외국에서 하면 뭐 닌자 같은 느낌일까요? 닌자 <laughs> 거리마다 따다다
<laughs>
단 한 번도 스스로 사랑하지 않나.
<laughs> 청춘을 세워놓고 <laughs> 여러
거리마다 세워놓고 그림자 은신술.
구름 밑을 천천히 쏘다니는 개처럼!
아, 아카마루. <laughs> 아니 이게 승우가 지난번 방송 때 하루가 굉장히 엉뚱한 면이 있다고 그러더니, 아니
네.
여기다 닌.
누가 질투는 나의 힘이란 기영도님의 시에서 닌자를 생각했었겠어요.
아, 죄송해요. <laughs> 뭔가
아니, 죄송할 건 아니고 그냥 특이해.
그러니까요.
외국에서는 이걸 번역을 못하고 이걸 그렇게 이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순간.
아, 그러니까 동양에서 왔고, 그리고 약간 분위기가 약간 이렇게 좀 스산하고 좀 그러니까 약간 그런.
<laughs> 예.